K 플라자 쇼핑 중.
에이. 아니 내가 분명히 지하철에 잘 갔단 말이야.
응.
근데 지하철 타려고 하는 순간 어떤 아주머니가 앞에서 어 여기로 가면 이매로 가야 되는데 이매로 가면 어떻게 가야 돼요?
응.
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 이매 여기 가시면 돼요 하고 그쪽으로 갔다.
응.
나도 아무 생각 없이.
응. 응.
근데 그 방향이 반대편이었어. 그래서 한 30분 갔다가 다시 돌아왔지. 어 선주가다 선주가.
선주가. 어, 이건가 봐. 호?
오우 호우.
어때?
좋아.
맛있어?
맛있어. 옥수수 맛이 나네. 음. 야, 뭐냐?
음. 음. 완전 진한 녹차는 아니네.
어.
아니, 이거 먹어서 여기 조댕이가 이렇구나.
뜨거워요.
수염이 나 있어, 여기.
응.
응.
아마
깜빡이야. 시간이 되면 불을 끄나 봐.
여기도 있다. 귀엽지?
와, 잔도 호우라고 돼 있어.
응.
맛있겠다.
간다 와다다다다다 하는 노래 있잖아.
어, 어.
그거 부르고 이제 한 1절 끝났어. 간주하고 있는데 그 버튼이 너무 궁금한 거야 내가.
응.
그래서 어 클럽 누르면 어떻게 될 것 같아?
그냥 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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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게 될 것 같아? 나는 노래에 클럽이 섞일 줄 알았거든?
음,
근데 그런 그걸 생각하고 어 살짝 그 노래방 리모컨의 클럽 버튼처럼 그런 건 줄 알고 눌렀는데 이게 화면에 뜨는 거야.
응.
잠시 후 7초 뒤에 클럽 모드로 바뀝니다. 이렇게 뜨는 거야.
오.
그래서 어 조금 있으면 그 모드가 시작되나 보다 하고 이렇게 신나게 놀고 있다가 갑자기 7초가 지났는데 노래가 꺼지면서 이 빔이 돌고 잔잔하면서 뭔가 둠칫둠칫하지만 이 모두가 스테이지에서 다들 그걸 아무도 몰랐거든. 내가 눌렀다는 걸. 내, 내 뒤에 인턴이 봤어. 그래서 나랑 인턴만 둘이 배잡고 아까보다 뭔가 피부가 더 좋아 보이잖아.
맞아.
이게 바로 조명빨인가.
응. 저녁 조명과인가 봐.
아이. 아유, 따숩게 입고 오셨네요.
생각보다 따숩진 않아요.
그래요.
맨다리요? 네.
님 안, 다리 안 추위 타잖아요.
그건 맞아요.
어때, 박선주 내 반반 눈썹?
아니, 아니 눈썹 이상해.
뭔데?
여기 봐, 여기만.
여기는 왜 없어? 아, 여기 이렇게 만들고 싶었거든?
그니까.
분명 앞은? 앞은 이렇게 만들고 싶고, 뒤는 얘처럼 만들고 싶었는데, 얘만 앞이 진해졌어.
그니까. 근데 저 앞도 지가 색칠한 거 아니래.
응. 자, 그려봐.
날 봐야지.
눈썹 전문가.
전문가는 아닌데.
눈 감아요?
아니 뭐 떠도 되고 꺼- 꺼도 되는데.
야, 아까 화장실에서 봤는데 눈 감고 화장해주기도 있었어. 어때?
응, 그거면 약간 니한테 누가 받을까?
근데
눈 뜨고 받아도 대참사인데.
맞지? 머리 위 채워졌지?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좀 낫다.
아, 조금만 더 여기 조금만 이렇게 위로 이렇게 푹푹 해서 숱 좀 채워줄 수 있나?
수술 자르고 갔더니 수술 채우고 있네. 다음 주에 안 잘라야겠다. 음, 괜찮아진 것 같아.
아까 그 머리만 세면 란마게 데리고 왔거든.
어때? 사람이 좀 없어졌어. <laughs> 과연 오늘 숙소는 밤에 조용할까?
네,
그, 그 시끄러움이 아니었을 것 같은데.
다른 의미의 시끄러움?
저기 영화가 보이는 것 같은데. 저기 위에 방. 응. 저렇게 창문을 잘 닫고 다녀야 돼.
영화?
머리카락 보이잖아, 저기.
어, 맞네, 맞네, 맞네.
나 머리만 보이던데.
어, 맞다. 박선주 이거 봐라. 저 사람 지나가 보여줄게.
아.
못 보여주거든.
뭔데?
이거 봐라.
이거 봐.
터져가지고.
여기가, 여기가 빠졌어.
위에 게 터졌어. 어때? 이 정도 많이 찍었지 않을까?
응.
6분이나 찍었어, 보자.
안녕.
아. 옛날 감성 같다, 되게. 처음 승우.
응.
왜 귀여워?
고양이 귀여워.
일단 이거 하나 하고 좋아 그것도 하나 하고 좋아.
이것도 좋아. 그럼 요렇게, 요렇게? 반짝이는 별로.
응 반짝이는 반짝이가 별로.
좋아.
어때?
좋아.
끝길.
내려갑니다.
눌러? 일단 없이 하나?
요거는 괜찮고, 요것도 괜찮고,
아무것도 없는 거 괜찮아요. 나도 방, 그, 댕댕이 좋아. 고양이도 좋아.
고양이도 괜찮고, 하고 나머지는 차라리 얘가 나.
응. 괜찮니?
정, 정답 이게 하나도 안 물어봤어.
난 안 보여. 정답 당근 필요하다고.
당근을 흔들어 주세요. 옛 그 시절 고양이.
어, 그 시절 고양이야.
하나, 둘, 둘,
기다려봐.
홀리 쉣.
귀엽잖아.
꽤나 디테일한 걸?
박산
오, 좋네.
신기하다. 어, 예.
무인체를 보통 많이 보지 않나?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따. 따다.
하고 피우세요.
딴딴 따단.
따라따라.
따따. 컴퓨터가 있잖아.
어, 무서워.
따라따라따다.
오.
어.
남자친구가 사줬어 성남에서 줄 서서 먹는 소금빵.
와, 소금빵.
응. 싫어. 유명한 집이에요, 여러분.
와, 감사하다고 전해드리고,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침대 어떻게 할래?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이씨.
아싸. <laughs> 아싸. 이제 이 침대는 제 겁니다.
정당한 얼굴이래요.
정다한 얼굴이래요.
사원증이거든요.
가시지요.
부담스러워요, 선생님.
하이보. 오. 응. 신기. 부산에서는 절대 하차를 찍고 내리지 않지.
하차, 하차가 뭐죠?
그 여, 여긴 하차를 안
환승할 때만 찍는 거 아닌가요?
진짜 내가 환승이 필요할 때.
찍으면 돈이 드니까.
손해라고?
돈이 드니까. 돈이 더 들어.
환승?
가는 거리 비율로 돈을 계산해서.
어, 그렇대, 그렇대.
오 진짜?
응. 그래서 사람들이 다 하차 찍고 다니는 거야.
왼쪽으로.
크다잉.
진짜 크다. 근데 안에
우리 그때 갔던데 어디 갔어?
잠시만 한 번만.
감사합니다. 막 세 명인데 막 장난 없노? <laughs> 막 비싼 값 하노.
야, 무슨 박선주 이 비싼 집을
이, 이 자식이 공용비라고 지금 어떻게 뭐.
그러니까.
니 이건 나중에 시킬 거야?
된장찌개 하나,
냉면?
음, 고민.
비빔냉면 하나 주세요.
비빔냉면 바로 같이 드릴까요?
네.
네.
물냉면도 하나 추가해.
물냉도 하나요? 식사 양처럼 나와요.
네. 그럼 제로로 하나 해서 먹을래?
아니야. 난 밥 먹을 때 음료수 안 먹고 싶어.
제로 콜라 하나만 주세요.
제로 콜라 하나요?
네.
네.
왜?
내가 먹으려고 시켰는데 네 타이밍이었어. 나는 밥 먹을 때 안 먹어. 음, 그냥 시켜. 가만히 있어, 그냥.
어떻게 내 속마음을 들었어?
네, 맛있어?
맛있슈? 개 뜨거워 보이는데.
응, 개 뜨거워 보여.
야미.
응. 냄새가 안 납니다.
소도 냄새가 나?
응.
신기하네.
그, 그, 미국산 소고기 얼마나 냄새 많이 난다고.
야미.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씨, 왜 이렇게 매워 보이냐? 니 먹어봤어? 비빔?
아니?
어?
왜?
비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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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주세요.
짜요. 탈락입니다.
밈에 지나칠 순 없지.
밥 좀 먹을 사람.
조졌다. 아, 내 냉면. 내 냉면.
다 먹기.
국물을 한번 세벼보겠습니다.
되게 순두부찌개 맛 난다. 된장인데. 그 젓가락질 신기하게 이거 돌린다는 사람 있잖아. 나 이거 해봤는데 되더라.
응.
오.
근데 너무 좀 소리 많이 나는 거 아니야? 그 사람들 얌전하게 돌리던데.
애기가 울어요.
근데 진짜 애기 우는 소리랑 고양이 우는 소리 같아.
음.
맞아. 너무 카메라가 눈앞에.
바뀐 것 같아. 고양이 울음소리는 애기 울음소리 같아.
어, 그러니까 난 그 그것도 할까 했는데 뭐 이러나 저러나 좀만 통하면 된 거 아닌가? 이렇게 들어봐.
얼마.
바쁘다 바빠 인생이야 진짜.
난 근데 그러면 자존감 박살날 것 같은데 그거 지키는 것도 힘들겠다.
박살 났었지.
이거 새끼 탈룰라 할래?
박살 났었어.
괜찮아. 잘하고 있다니까.
너에게 할 수 있는 것이야.
진짜 그렇다고 생각하고 있어.
맞다. 근데 이건 진짜 음, 나는 못해. 나는 한 세 번 떨어졌으면 그냥 아예 포기했을 거야.
진작에
응. 나는 아, 이 길은 내 길이 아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돈 벌, 이렇게까지 돈 벌면 에라이 그냥 다른 거 하고 말지 이런 느낌일 수도 있잖아.
응, 응. 우와.
이야 미쳤다.
그냥 뼈가 들어가 있는 거야?
응. 이걸로 이제 육수 내는 거지.
아 그래도
우와, 신기방기다. 한 24만 원?
How much? 짜이.
따라다라다다.
어 어떻게 알았어?
24만 원?
응.
예.
24만 천 원. 야무지노.
맞지 너.
어, 총무는 다른가?
그렇지. 이곳이 바로 세계.
식후 수정과 약과.
약간 너무 귀엽다. 미니미.
맛있게 잘 먹어갑니다.
이 그거잖아.
유행지단 체리피스.
어떠라기. 왠지 이러실 것 같았어.
세명 쪼로로미 앉을까?
음. 나란히 나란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통닭 드시러 가시는 거예요?
네, 포장하려고요.
포장하려고요.
아, 아, 갈비, 갈비가 현천왔나 보다.
뭐야? 먹고
아니요, 맛있었는데 들어가서 맥주 한 잔 하려고.
또
전문 통닭보다 저기 매양 통닭이 맛있는데.
어, 그래요?
예.
기사님의 말을 한번 들어보죠.
옛날에 그 매양 통닭이랑 진미 통닭이랑 두 군데밖에 없었어요.
아, 어, 그럼 저희 혹시 매향통닭으로 가도 될까요?
어.
많이 먼가요?
아니요, 거기, 거기서 거기에요.
바로 옆이다.
매양 통닭에도 갈비 통닭 팔아요?
거기는 안 팔걸요?
아, 그러면 안 돼요.
어, 그러면 안 되네요.
왕갈비 통닭.
을 먹으러 가는 거예요.
저번에 먹었는데 그 집이 맛있더라고요.
네, 그 배고플 때 먹으면 다 맛있어요.
아, 김장훈이야?
개맛이 축하공원
아니야.
아니지?
지났지 이미 7시잖아.
7시였잖아.
꿀비.
갈까? 어. 도전해볼 만함?
어차피 양념에 그거.
컨디션.
누가 보면 술을 아주 많이 마실 것 같지만
금, 이 정도면 과음하는 거야.
이게 뭐가 과음이야.
그러니까.
이거 5도밖에 안 돼, 5도.
5도면 이 자식아. 합치면 15도잖아, 지금.
5도밖에 안 돼. 내가 어제 43도짜리 술을 두 개나 마시고 왔는데.
그런 둘이 원래 깔끔해.
맞아.
아 진짜 근데 너무 잘 따라하지 않아?
아니, 속도가 너무 느려서 답답했어.
신분증 좀 보여주세요.
뒷자리 좀 불러주세요.
한참 듣다가, 네?
저희는 5층입니다. 안 타시나?
몸 좋은 남자 셋에 여자 하나?
그거
저 눈깔이 봐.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 여성분이 굉장히 넋이 빠진 모습이었는데?
어 잠시만 이 새끼 눈이 이상한데. 여기에 브랜드 화락 하락 화락이래요.
어, 화락. 화락. 이것이 바로 수도권에만 있는
게맛돌이 옥수수 똑같이 맛있었으면 좋겠다. 아까보다 더 많아진 것 같은 건 기분 탓이 아닙니다.
기분 탓.
정나은 남자친구가 선물해준 소금빵. 성남에서 정말 맛있는 소금빵이래요. 최고. 잘 먹겠습니다.
야무지게 세팅했네.
맛있겠다. 냠냠 맛있게 먹어요. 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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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냠냠.
나도 얼음컵에 물 들고 갈게.
그래, 너는 생수 먹을 거야?
그거 조금만 타줄래?
아니 반반 섞어.
아니, 조금만 타주면 돼.
조금만 찾으면 돼.
스파클은 맛이 없어가지고.
조금만 먹으면 돼.
조금만.
맛있겠다.
이거 하나 넣어놓을까?
응.
아, 맞다. 까먹었어.
이 술은 안 넣고 내 술만 넣으려고 그랬어.
응.
맞아.
그만큼 니를 생각한다는 거지. 맞아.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지? 이 집 맛있다니까.
응.
왜 밑에 없어?
안 팔리나 보지. 위에 만큼. 이게 그냥 이거 버- 이게 간장 버터다.
간장 버터.
음,
맛있지?
냠.
음.
한 번 먹으면 생각나.
응. 맛있다. 다들 먹으면 조용해져.
제발요.
아니야 아니야. 밀리는 소리였어.
이 빵구 소리 아니었어?
아니야. 어, 어 하는 소리잖아.
아니, 아까 카페에서 빵구 꼈단 말이야.
그땐 꼈지. 방에선 한 번도 안 꼈어.
어, 그거 우리 마지막 인사해야 돼. 나 맨날 흐지부지로 끝내가지고.
뭔데?
안녕.
고생하셨어요. 오늘 하루도. 내일의 수영을 위해서 수영복을 준비해봤지요. 이렇게 예쁜 사진을 찍기 위해서는 이렇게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